민수기 20장 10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모세와 아론이 회중을 그 반석 앞에 모으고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반역한 너희여 들으라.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서 물을 내랴 하고 모세가 그의 손을 들어 그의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 치니 물이 많이 솟아나오므로 회중과 그들의 짐승이 마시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한 고로 너희는 이 회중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와 다투었으므로 이를 므리바 물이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그들 중에서 그 거룩함을 나타내셨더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다스려야 할 감정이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은혜 나누겠습니다. 우리 옆에 계신 성도님들 바라보시면서 잘 다스립시다 이렇게 한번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예, 쿠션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쿠션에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헤라클레스가 어느 날 좁은 길을 가고 있었습니다. 한참을 걷고 있는데 사과 크기의 이상한 물건이 길바닥에 있는 것입니다. 그는 별 생각 없이 그것을 발로 툭 찼습니다. 그러자 그것이 수박만큼 커졌습니다. 이게 뭐지? 하고 그것을 다시 힘껏 찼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바위만큼 커졌습니다. 그는 들고 있던 커다란 쇠뭉치로 박살내려고 그것을 내리쳤습니다. 그러자 그것은 아까보다 두 배나 더 커졌고 그가 걸어가는 좁은 길을 막아버렸습니다. 화가 난 그는 웃옷을 벗고 그것을 들어서 집어 던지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힘을 쓸수록 그것은 점점 커져서 마침내 산더미처럼 되었습니다. 그때 어디선가 한 여인이 나타났습니다. 그리고는 산더미 같은 이상한 물건을 향해 아름다운 노래를 들려줍니다. 그러자 그 물건은 순식간에 본래의 크기로 되돌아가서 길 한 모퉁이에 툭 떨어졌습니다. 여기에 등장하는 이 이상한 물건은 바로 분노라는 감정입니다. 분노는 건드리지 않고 그냥 두면 작아지지만 건드릴수록 더 커진다라는 뜻입니다. 어떤 사람이 분노를 한 손에는 숯불을 다른 한 손에는 오물을 들고서 다른 사람에게 던지려는 사람에 비유합니다.
그러면 다른 사람을 공격하기에 앞서서 먼저 자신의 손을 태우고 자신의 손을 더럽히게 된다는 것이죠. 결국 분노는 분노하는 사람을 고통스럽게 하고 수치를 당하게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분노의 직접적인 피해자는 분노하는 사람 자신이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분노는 다스려야 할 감정입니다. 이것을 위해 필요한 것이 마음의 쿠션이다. 이 책에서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쿠션은 자극과 반응에 대한 이 공간을 이야기합니다. 자극에 대한 즉각 반응하는 사람은 이 마음의 쿠션이 얇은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은 쉽게 분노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반면 마음의 쿠션이 두껍고 넓은 사람은 불쾌한 상황이나 이런 자극에도 즉각 반응하지 않고 오히려 상황을 주도하여서 긍정적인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헤라클레스처럼 분노를 다스리지 못해 큰 해를 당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우리 또한 살아오면서 분노를 적절하게 다스리지 못해서 어려움을 겪은 경험이 몇 번은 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 온유한 사람이라고 불리는 이 모세가 한순간의 분노 때문에 가나안 입국이 좌절된 사건입니다. 이 사건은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를 나온 지 약 38년 정도 되었을 때 일어났습니다. 그들이 가데스에 도착했을 때 그곳에 마실 물이 없었던 것이죠. 그러자 백성들이 모세에게 달려가서 불평과 원망을 쏟아내면서 거칠게 항의를 합니다. 3절과 5절에서 우리 형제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을 때에 우리도 죽었더라면 좋을 뻔하였도다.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회중을 이 광야로 인도하여 우리와 우리 짐승이 다 여기서 죽게 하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나오게 하여 이 나쁜 곳으로 인도하였느냐? 이렇게 항의합니다. 사람이 곤경에 처하여 화가 나면 무슨 말인들 못하겠습니까? 그렇지만 아무리 힘든 상황이라도 해야 할 말과 또 해서는 안 될 말을 가릴 줄 알아야 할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성숙함이겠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이라는 하나님의 그 역사를 부정하는 비신앙적이고 지금까지 여기까지 도우시고 돌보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부정하는 그런 배은망덕한 말을 쏟아냈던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책임을 모세에게 전가합니다.
사실 일이 이렇게 된 것은 모세 때문이 아닙니다. 그들과 그들의 부모 때문이죠. 38년 전 바로 이곳에서 그들의 부모들이 하나님께 불순종해서 그들의 말대로 파종할 곳도 무화과도 포도도 석류도 마실 물도 없는 이 광야를 방황하게 된 것입니다. 그 부모의 그 자식이란 말이 있듯이 놀라운 것은 그들 역시 그들의 부모들과 똑같은 장소에서 똑같이 하나님과 모세를 대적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식은 부모의 뒷모습을 보고 자란다고 했습니다. 그러니 부모에게 보고 들은 대로 그렇게 행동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결국 자신의 자식의 운명은 부모의 말과 행동에 달린 것입니다. 항상 그랬던 것처럼 이때도 모세는 백성들과 맞서지 않고 그들을 떠나 하나님께서 임재하신 곳 회막으로 가서 그 문 앞에 엎드렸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의 영광이 그에게 나타납니다. 이것은 문제 해결을 위한 중요한 이 신앙적 원리입니다. 문제에 직면했을 때 우리가 먼저 할 일은 그 문제로부터 떠나야 합니다. 문제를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전으로 달려가서 그 앞에 엎드려야 합니다. 문제에 대한 해답을 가지고 계신 하나님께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됩니다. 문제에 대한 이 하나님의 응답을 그곳에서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무슨 문제든지 문제가 발생했을 때 그 문제로부터 떠나서 하나님 앞에, 그리고 엎드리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모세는 이 원리를 잘 알고 있었고 또 잘 실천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모세의 강점이다 말할 수 있습니다. 본문에서도 모세는 이 원리에 따라 해결책을 얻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지팡이를 가지고 네 형 아론과 함께 회중을 모으고 그들의 목전에서 너희는 반석을 향하여 물을 내라 하라. 내가 그 반석이 물을 내게 하여 회중과 그들의 짐승에게 마시게 할지니라. 8절에서 말씀합니다. 아무튼 여기까지는 아무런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제부터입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아론과 함께 백성을 반석 앞에 모이도록 합니다. 그리고 백성들을 강하게 질책한 다음 자신이 물을 내겠다며 반석을 지팡이로 두 번 내리칩니다. 바로 여기서 하나님 말씀에 대한 불순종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반석을 향하여 말하라 했는데 백성을 향해 분노가 섞인 질책을 하였고 반석에게 물을 내라고 명령하라 했는데 지팡이로 두 번 내리쳤습니다.
죄란 여러 가지 정의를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 세 가지 정도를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바로 하라고 한 것을 하지 않는 것, 하지 말라고 한 것을 한 것, 그리고 하되 제대로 하지 않은 것입니다. 모세의 경우는 하긴 했는데 제대로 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죄는 불순종을 낳고 불순종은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드러내지 못하게 된 것입니다. 바로 이 단 한 번의 실수가 그에게 치명적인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그토록 소망하였던 가나안 땅을 들어갈 수 없게 된 것입니다. 죄는 심각하고 중요한 것보다 사소한 곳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사소한 실수를 통로로 삼아서 우리 안에 들어와서 심각하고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합니다. 이것이 바로 죄의 특징이고 사단의 전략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백성의 죄에 대해선 그토록 간대하셨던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토록 엄격하셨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두 가지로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먼저는 끝까지 순종하는 것의 중요성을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한두 번은 누구나 잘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끝까지 잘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끝까지 충성할 것을 말씀합니다. 그리고 끝까지 견디는 사람이 구원을 얻는다 말씀합니다. 이것이 모세의 실패가 준 교훈입니다. 다른 하나는 구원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의 사건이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과 대면하여 친구처럼 말한 모세도 실수를 하고 그 실수 때문에 가나안에 들어갈 수 없다면 도대체 누가 그곳에 들어갈 수 있겠습니까? 그 누구도 자격이 없을 것입니다. 하물며 실수를 밥 먹듯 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그곳에 들어갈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 모세에게 입국 허락이 거절된 그곳을 이스라엘 백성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므로 가나안은 자격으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은혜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모세의 실패가 주는 또 하나의 교훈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모세를 불순종으로 이끈 이 단 한 번의 실수의 배경에는 바로 분노가 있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의 분노와 그 분노에 전염된 이 모세의 분노입니다. 시편 기자는 거친 환경에 분노하여 불신과 거역의 말을 쏟아낸 내는 배은망덕한 백성들의 태도에 모세 역시 분노해서 망령되이 말하였다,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기서 망령되다라는 말은 화가 나서 고함을 지르다, 분별 없이 말하다라는 뜻입니다. 모세가 화가 나서 고함을 지릅니다. 반역한 너희여 들으라. 분별 없이 말합니다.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서 물을 내랴. 분별 없이 행동합니다. 그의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 내리칩니다. 모두 분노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분노는 모세의 가나안 꿈을 좌절시키고 말았습니다. 분노는 이성을 마비시켜 평상시에 하지 않던 행동을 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화를 내면 이성을 잃고 쓸데없는 말과 행동을 하여서 위험을 초래합니다. 여기에는 예외가 없습니다. 모세도 그랬다는 것이죠. 분노는 우리를 온갖 위험에 빠뜨립니다. 먼저 분노는 우리 육체를 병들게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사람들과의 관계를 무너지게 합니다. 이 방울뱀은 극도로 화가 나면 제 몸부터 물어뜯는다고 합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자신을 학대하는 사람은 건강한 관계를 유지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나아가서 하나님과의 관계에도 치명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 분노를 마귀의 아궁이 악마의 용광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바로 분노의 악마성을 잘 표현해주는 말들인 것이죠. 온유의 사람 모세가 바로 이 분노의 덫에 걸린 것입니다. 그것은 반복되는 백성들의 불평과 원망, 또 불신과 거역, 그리고 거기다가 어머니와 같았던 누나 미리암의 죽음이 겹치면서 순간적으로 마음의 쿠션이 얇아져 이렇게 반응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러므로 마음의 쿠션을 키우는 것이 관건이라는 것입니다. 어떤 조사에 보니까 남자분들은 일주일에 6번, 여자분들은 3번 화를 낸다, 이런 통계를 냈습니다. 남자가 여자보다 배나 화를 내고 있는데 주로 그것을 어디서 내느냐? 가정에서 낸다는 것이죠. 그만큼 남자들이 밖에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심각한 것은 그 분노의 피해자가 자신에게 가장 소중한 사람들이다라는 점입니다. 나의 분노로 인해서 아내 혹은 남편 또 자녀들이 상처를 받는 것이죠. 그러니 분노는 반드시 다스려야 할 감정인 것입니다. 어떻게 다스릴 수 있을까요? 첫째, 분노는 무조건 참는 것보다 적절하게 표현하는 것이 그것을 다스리는 좋은 방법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서울 백병원의 우종민 교수라는 분이 분노가 치밀어 오를 때 세 가지 질문을 한 다음 모두 예라고 할 수 있으면 분노를 표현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먼저, 이 상황이 내 건강과 바꿀 만한 만큼 중요한가? 두 번째는 정당하고 옳은가? 세 번째는 문제 해결에 효과적인가? 다른 대안은 없는가? 이것은 분노를 표현하는 방법이지만 결과적으로 분노를 효과적으로 다스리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 분노 후에 일어날 부정적인 결과를 미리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성경은 분노를 다스리지 못할 때 오는 손실을 분명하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노하는 자는 다툼을 일으키고 성내는 자는 범죄함이 많으니라. 잠언 29장 22절의 말씀입니다. 화를 내면 다투게 되고 화를 내면 실수를 하게 된다는 것이죠. 더욱 심각한 것은 사단에게 통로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4장 27절에서 분을 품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연이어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경고합니다. 이런 부정적인 결과를 미리 생각해 보는 것도 분노를 다스리는 좋은 방법입니다. 세 번째로 초점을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께 두는 것입니다. 이것은 본문에서 모세가 실패한 원인입니다. 그가 하나님께 초점을 두고 있을 때 분노한 백성들을 떠나 하나님 앞에 엎드릴 수 있었고 또 문제에 대한 해결책도 얻었습니다. 그런데 백성들에게 초점을 두게 되자 갑자기 분노에 사로잡혀서 불순종의 죄를 범하게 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누구든지 환경을 보고 사람을 보고 끝없는 문제를 보면 분노의 포로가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주님을 바라보면 나를 분노하게 하는 환경도, 분노하게 하는 사람도, 분노하게 하는 그 문제도 모두 해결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인간은 감정의 동물이기 때문에 분노의 감정에 사로잡힐 수 있습니다. 성경도 이것을 인정합니다. 그래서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라라고 에베소서 4장 26절에서 권면하십니다. 그것이 범죄로 이어지지 않도록 속히 다스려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우리 모두가 이 분노를 잘 다스려서 우리의 경건 생활은 물론 일상의 삶 속에서도 주님의 은혜를 나타내며 또 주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살아갈 때에 때로 분노에 휩싸여 하나님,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일들과 결과로 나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의 심령 가운데 주님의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우리의 모세가 분노의 덫에 걸렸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가 그 분노의 덫에 걸리지 아니하고 때로 분노의 감정에 휩싸일 때일지라도 하나님, 주님의 말씀을 힘입어 우리가 주의 은혜 가운데 온유의 사람으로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를 주님 앞에 의탁하오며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